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19일 목요일 밤에 방송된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타 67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도 미스터트롯의 탑6가 대한민국의 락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엄청 뛰어난 가창력을 갖고 있는 국보급 보이스, 말하자면 국보6를 초청을 했는데요. 국보6가 이치현, 김범룡, 그리고 김정민, 김바다, 김태현, 이승윤이 출격을 해서 노래 대결을 펼쳤는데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사랑의 콜센터의 임영웅이 휴가 분위기 무대를 선사했고요. 상남자들의 카리스마 맞대결이 펼쳐졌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고요. 어제 방송과 관련해서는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귀가 뻥 뚫렸다. 락의 향연을 펼침에 따라서 속 시원한 카타르시스를 선물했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은 게 어제 방송인데요. 어제 방송의 대결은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는 변신의 기재라고 할 수 있는 이승윤과 정동원이 대결을 펼쳤고요. 두 번째는 이치현과 벗님들의 이치현과 장민호가 대결을 펼쳤고요. 세 번째는 만능 노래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김태현과 영탁이 노래 대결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원조 싱어송라이터 김범룡과 이찬원이 대결을 펼쳤고요. 다섯 번째는 시나위 출신 락의 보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김바다와 임영웅이 대결을 펼쳤고요. 마지막은 제2의 전성기를 맡고 있는 김정민과 김희재가 대결을 펼쳐서 이 대결에서는 국보6가 4대2로 승리를 했는데요. 어제 듀엣 무대를 펼치지 않았습니까? 자, 듀엣 무대는 국보6에서는 김태현과 김바다가 짝을 이뤘고요. 탑6는 정동원과 김희재가 짝을 이뤄서 김바다와 김태현은 첫사랑으로 서정적인 락 발라드의 진수를 발산해서 97점, 그리고 정동원과 김희재는 허그라는 노래로 달달한 청량미를 터뜨림에 따라서 99점을 맞아서 룰렛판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가졌는데, 여기서 룰렛판을 돌려서 승패 교환을 찍음에 따라서 역전승을 했습니다. 승패가 교환이 돼서 탑6가 승리하는 걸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제 방송도 이렇게 진행됨에 따라서 이렇습니다. 시청률이 10.3%를 찍었어요.
그리고 최고 시청률은 12.4%를 찍어서 목요일 예능의 1위를 차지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이 10.3%, 그동안에 3주 만에 두 자리 시청률을 회복한 거예요. 전전주 65회가 9.4%, 그리고 전주 66회가 9.9%, 어제 방송이 10.3%, 분당 최고 시청률은 12.4%를 찍어서 오래간만에 두 자리 시청률을 회복했는데, 전체 방송 중에서 한 자리 시청률을 찍은 것은 65회, 66회, 전전주, 전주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방송을 통해서 사랑의 콜센터가 자존심을 조금 회복했다, 이런 평가를 할 수 있는 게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었고요. 이렇게 됨에 따라서 목요일 예능에서는 왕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10.3%. 2위와의 시청률 격차가 엄청납니다. 2위는 SBS의 만남의 광장인데 3.4%예요. 3배 가까이 높은 시청률을 보인 게 사랑의 콜센터고요. 그리고 3위는 도시어부가 채널 A네요. 2.4%. 그리고 채널 A의 나는 몸신이다가 1.6%. 그리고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가 1.2%. 목요일 예능의 왕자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사랑의 콜센터인데요. 최근에 심란하지 않습니까? 종영설이 나돌고 있는데 종영 쪽으로 지금 무게가 실리고 있어요. TV조선 측은 절대 종영 없다, 방송은 계속된다고 공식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사랑의 콜센터인데, 어쨌든 어제 방송은 두 자리 시청률을 회복을 했고요. 어제는 멋진 무대가 펼쳐져서 귀가 뻥 뚫렸다. 그리고 속 시원한 카타르시스를 선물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어제 방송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 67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어제 시청률이 두 자리를 회복함으로 인해서 사랑의 콜센터가 종영설에 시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존심을 회복했다는 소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